할렐루야! 오늘 예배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은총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전도를 좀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주변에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예전에 교회를 다녔었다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 여름 성경학교나 크리스마스 때 잠깐 잠깐 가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또 중고등학교 시절이나 청년부 시절에 열심히 활동하다가 또 그만두신 분들도 상당수 많이 계시더라고요. 또 대학에 들어가면서 나가지 않게 되었거나 결혼하면서부터 다니지 않게 되었거나 또 이런저런 일들로 교회에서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그만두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렇게 소위 가난한 성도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코로나가 끝나게 되면 성도들의 한 20, 30% 정도가 줄어들 거라고 예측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여튼 갈수록 우리 믿음은 끝까지 지킨다는 게 힘들어지는 시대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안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전부터 참 아이러니하게 생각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점점 더 믿음이 좋아지고 더 열심히 전도하고 더 뜨겁게 믿어야 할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안 그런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의 그 믿음, 그 순수했던 믿음, 아니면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 그 뜨거웠던 믿음이 계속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도대체 왜 신앙은 그렇게 성숙하기가 힘든 걸까요? 그런 질문들을 마음에 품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열 처녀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로 든 비유의 말씀이에요. 1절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열 처녀들은 왜 신랑을 맞으러 나갔는지, 그 사람들이 왜 등불이 필요했는지, 도대체 이 열 처녀들의 정체는 무엇인지를 먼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또 간단하게 고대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알아야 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결혼식을 했느냐 하면, 맨 먼저 서로 양가 부모님들이 혼인을 시켜주기로, 자식들을 혼인시켜주기로 약속을 하면은 그때 이제 신랑 측은 신부 측에게 지참금을 건넵니다. 결혼 지참금을 먼저 드린 다음에 그리고 날짜를 잡아서 정혼식을 하게 돼요. 이 정혼식은 정식으로 신랑 신부가 서약을 하고 서로 예물을 교환하는 겁니다. 보통 이 정혼식은 신부 측에서 하게 되는데, 신부 측 집에서 정혼의 증표로 포도즙을 꺼내서 서로 포도즙을 나누어 먹습니다. 오늘날의 약혼식하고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이 정혼식이 훨씬 법적 효력이 강합니다. 일단 정혼식을 하는 순간 이것을 파기하려면 이혼의 정식 법적 절차를 밟아야 돼요. 실질적으로는, 법적으로는 정혼을 하는 순간부터 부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정혼을 하자마자 부부가 같이 사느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정혼을 마친 신랑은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그때부터 1년 정도 신부와 떨어져 지내게 됩니다. 이 기간을 정혼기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기간 동안 신랑은 이제 신부와 결혼하고 같이 살 이 집을 마련하게 됩니다. 대부분 신랑의 손으로 둘이서 살 보금자리들을 직접 만들게 됩니다. 오늘날 같이 부동산에 좋은 집을 알아볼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신랑이 집을 짓고 있으면 신부는 결혼 생활에 필요할 물품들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나면 신랑은 새 집을 다 마련하고 자기 집에 큰 잔치를 준비하고 신부의 집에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그런데 꼭 정확하게 1년이 딱 되는 날 가는 게 아니에요. 1년이 되고 나서 조금 며칠 더 늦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부와 신부의 친구들은 이제 1년이 되는 날부터 며칠 동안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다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저녁마다 신랑을 기다립니다. 이 신랑은 신부를 데리러 갈 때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신랑의 친구들을 데리고 가는데 꼭 저녁 때 간대요. 저녁 때 신부 집에 근처에 가게 되면 보라, 신랑이로다 라고 큰 소리로 외친답니다. 우리나라에서 신랑 친구들이 예전에 함진애비 많이 했잖아요. 함사세요 하고 동네가 떠나가도록 소리 지르는 것과 좀 비슷한 모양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한밤중에 큰 소리를 지르며 신부 집에 찾아가면 신부의 친구 들러리들이 등불을 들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 사람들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리고 신부를 데리고 이 신부의 친구들과 신랑의 친구들이 다 함께 신랑의 집에 몰려가서 거기서 일주일 동안 이 결혼 잔치를 벌이게 돼요. 자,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10명의 처녀들은 신부가 아니고요, 신부의 들러리들입니다. 종종 이 10명의 처녀들을 신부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계신데, 아무리 일부 다처제 사회라고 하더라도 한 번에 10명이랑 결혼하는 경우도는 없잖아요. 오늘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신랑도 아니고 신부도 아니고 10명의 들러리들입니다. 근데 2절 말씀을 보면 그 가운데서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10명의 처녀들을, 이 들러리들을 슬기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으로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지능지수로 구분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들을 슬기롭고 어리석고라고 구분한 기준은 단 한 가지입니다. 3절 말씀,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불을 가졌으나 기름은 갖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자기들의 등불과 함께 통에 기름도 마련하였다. 등불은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여분의 기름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어리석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 거고요. 슬기로운 사람들은 여분의 기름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슬기로운 사람입니다. 이 두 그룹 모두 맨 처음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들의 등불 모두 환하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랑이 오기로 약속된 1년의 날짜가 지나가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저녁마다 기다리지만 계속해서 밤이 늦도록 기다리지만 신랑이 좀처럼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다 기다리다 이 신부 친구들이 전부 잠이 들게 된 겁니다. 한두 명만 잔 게 아니라 10명의 모든 들러리들이 다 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똑똑하건 어리석건 상관없습니다. 다 피곤했어요. 그런데 한밤중에 갑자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너라 라고 말하는 소리를 듣고 갑자기 이들이 황급하게 등불을 준비합니다.
그렇게 다 준비하고 기다릴 때는 안 오더니 전부 졸고 잘 때, 방심하고 있을 때 갑자기 그렇게 신랑이 들어닥치는 겁니다. 졸다 눈을 뜨니 어떤 사람의 등불은 쌩쌩한데 어떤 사람의 등불은 꺼져가고 있는 겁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등불을 좀 빌려달라고 하는데 슬기롭다는 사람들이 여간 매정한 게 아닙니다. 5명이라도 등불을 제대로 들고 있어야지, 이러다가 우리 전부 다 꺼트리면 이 결혼식이 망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둘이 나눠 쓰기에는 부족하니 너희들 것은 얼른 가서 사오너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급하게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잔치가 시작되고 문이 닫혔습니다. 늦게 도착한 들러리들이 아무리 애원해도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매정하게 그들을 외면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그렇겠느냐, 아무리 그래도 신랑이 열어주지 않겠느냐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비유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13절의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꺼낸 것입니다. 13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언제인지 알 수 없는 그날, 그날이 바로 주님이 오시는 날이에요. 사람들은 주님이 언제 오실까 늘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건 주님이 언제 오시느냐가 아니라 내가 지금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 내가 지금 당장 주님이 오시더라도 맞이할 등불이 준비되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아무 때 오셔도 내가 준비되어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준비된 사람은 언제 오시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그날을 위해서 등불을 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사람인지 혹은 지혜로운 사람인지 알 수 없지만 하여간 우리에겐 모두 등불이 주어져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밝게 비추라고 등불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세상의 빛이 되신 주님께서 어둠 속에 있는 우리들을 빛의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세상을 비춰야 하는 사명을 들고 태어난 겁니다. 우리는 믿음의 등불을 켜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 반짝반짝한 빛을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자꾸만 그 빛이 희미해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처음 말씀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믿음의 사람으로 처음 부르심을 받고 처음 주님 믿었을 때는 그렇게 뜨거웠던 사람들이, 그렇게 환하게 빛났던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더 뜨겁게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희미해지고 심드렁해지는 겁니다. 갈수록 감동도 없고 열정도 없고 무감각해지는 거예요. 뭐가 문제일까? 생각해보니까 그것은 우리의 등불에 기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등불에 기름이 떨어지니까 점점 빛을 잃어가는 거예요. 기름이 떨어져 가는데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걸 깨닫지 못하고 기름을 그때그때 채워주지 못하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빛이 점점 희미해지고 꺼져가는 겁니다. 그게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내 등불에 기름이 떨어져 가는지도 모르고 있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 믿었을 때 엄청나게 뜨거웠던 사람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들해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처음에는 그냥저냥 다녔던 사람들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성숙한 믿음으로 변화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기름 상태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교회에 나올 정도의 기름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과연 나에게 이 믿음을 끝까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신랑 되신 주님 오실 때까지 그 믿음을 지킬 자신이 있느냐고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등불을 꺼뜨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까? 다시 열처녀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똑같이 다 등불을 가지고 있었고 다 함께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졸며 잤습니다. 예수님 다 알고 있어요. 우리 모두에게 다 등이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등이 있어도 기름이 문제예요. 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기름은 그 기다림을 지탱시켜주고 유지시켜줄 수 있는 기름이죠. 믿음입니다.
우리가 천국의 잔치를 참여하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기다립니다. 불타는 믿음을 가지고 계속 기다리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주님이 오시지 않아요. 그래서 점점 지쳐갑니다. 우리 믿음에도 그렇게 슬럼프들이 종종 찾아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도 언젠가는 한 번씩 그렇게 졸고 잠이 올 때가 있어요. 초대교인들이 당면했던 문제들도 그런 문제들이었어요. 금방 다시 오실 줄 알았던 예수님이 안 오시는 거예요. 처음에 얼마나 그들이 뜨거웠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주님을 뜨겁게 열망했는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헌금하고 함께 모여서 서로 사랑하기에 바빴어요. 교회에서 먹고 자면서 기도하고 전도만 하면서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행복했고 항상 기운이 넘쳤는데 어느 날부터 지쳐가는 거예요. 믿음 생활이 더 이상 행복하지 않아졌습니다. 몸도 힘들어지고 마음도 힘들어졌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더 좋겠지만 우리 믿음 생활이 그래요. 어느 순간 졸며 잘 때가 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것이 절대적인 믿음의 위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상처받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참 꼴보기 싫은 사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목사에게 실망할 수도 있고요. 교회 이런저런 모습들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마음이 속상하고 교회 나오는 게 싫고 교회에서 그 사람 보는 게 싫어져서 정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그것이 속상한 일이기는 하지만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다 그럴 수 있지만 교회에서 그 어떤 일들을 경험하더라도 그런 이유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사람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 거예요. 그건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과 관계된 겁니다. 믿음을 포기한다는 것은 영혼을 포기하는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손해가 너무 큰 거예요. 인간관계 때문에 혹은 어떠한 마음의 감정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포기하기에는 우리가 포기할 것이 너무 큰 겁니다. 사소한 것 때문에 귀한 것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는 기름이에요. 우리의 등불을 계속 지속시킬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등불을 계속해서 태워 올릴 그 기름이 여러분 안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기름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알아차릴 수 있어요. 내 믿음의 시스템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마음속으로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노력들을 해보죠. 그런데 이 기름이라고 하는 것, 믿음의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으로 채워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뭐 몇 번 대단한 찬양 집회나 부흥 집회 가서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그렇게 금방 충전되는 게 아니에요. 부흥회 때 혹은 수련회 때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기도하고 방언하고 은혜 받은 것으로 여러분의 기름이 금방 채워질 것 같지만 그거 오래 가지 않더라고요. 이제 내 영혼의 모든 문제들이 완벽하게 해결되었다고 생각하는 그 성령 충만한 순간이 생각보다 그리 오래 가지 않더라는 거예요. 제 아무리 불같이 뜨거웠던 감정들도 한 달을 가지 못해요. 그 감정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오래가는 믿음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자극적인 이벤트들이 우리를 헷갈리게 만듭니다. 정작 우리의 기름은 채워주지 못했는데 내가 가득 찼다고 착각하게 만들어서 기름을 더 채워놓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작용들이 있어요. 기름이 넉넉하다는 게 뭐냐? 그건 내가 감정적으로 기쁘고 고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믿음이 얼마나 확고불변한가 하는 겁니다. 무슨 상황에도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믿음이 나에게 있느냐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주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이 변함이 없느냐. 비록 졸면서 자는 순간에도 잠깐 지치고 피곤하고 힘든 순간이 있을지 모르지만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결코 변함이 없는 사람이야말로 여분의 기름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꺼지지 않기 위해서는 믿음의 근거가 분명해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사실 믿음이라고 하는 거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닙니다. 특별한 비결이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지극히 단순한 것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복잡한 교리나 공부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두려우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지금 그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철석같이 믿는 겁니다. 그 믿음만 있으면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하나님으로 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만하고 함부로 대할 뿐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세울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 평생을 다해 내 모든 것을 다해 그분을 믿을 만한 가치가 있음을 가슴 절절하게 사무치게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의 근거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 아주 확실한 잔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안 올 것 같아도 그날은 옵니다. 언제 올지 모르지만 확실하게 오시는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끝까지 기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무엇과 같은가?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들이 가게 될 결혼 잔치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마침내 참여하게 될 큰 잔치입니다. 이제 잔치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끝까지 우리가 이 믿음을 지켜내어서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하고 언제 오시더라도 당장이라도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우리가 그 잔치에 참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랑 되신 주님께서 어둠을 뚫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향하여 바쁘게 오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틀림없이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믿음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절하게 믿고 고백하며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